안녕하십니까, 결못남아재입니다. 게임은 어린 시절부터 참 좋아했습니다. 좋아하면 잘하게 되고 잘하면 좋아하게 된다고 제 게임 실력을 친구들도 알아주었고 게임을 할 일이 있으면 늘 저를 데려가곤 했습니다. 하지만 전성기는 그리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가장 자신 있다고 여긴 게임도 살고 있는 동네에서나 먹히는 실력이었지 유동인구가 많은 대학로 오락실에선 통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이겨보자는 마음에 쓴 돈이 얼마인지 참. 다른 게임 얘기이지만 어린 시절 지인 중에는 저보다 게임도 잘하고 공부도 잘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간 지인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저 사람은 나와 같은 하루 이십사 시간을 사는데 어떻게 저렇게 많은 걸 해낼까, 어떻게 시간 관리를 하는 걸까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전 주구장창 게임만 해도 그 사람에겐 이기지도 못했으니까요. 지금에 와서야 생각이지만 물어볼 걸 그랬습니다. 시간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 게임은 어떻게 하는지 말이죠. 부끄러운 건 한 번이면 됐을 텐데. 시간은 흘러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해서는 게임을 하는 시간이 많이 줄었습니다. 평일 아침 여덟 시 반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를 회사에서 보내고 퇴근 후에는 털린 멘탈을 추스리는데 시간을 쓰느라 게임을 할 여력이 없었습니다. 주말에 간혹 게임을 켜보는 정도의 생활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수 이 년차, 코로나로 인해서 계획했던 바를 시도조차 못하게 되어 시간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던 게임의 새로운 컨텐츠로 랭킹 시스템이 도입되었습니다. 다른 유저와 배틀을 하여 승패에 따라 점수가 부여되는 시스템인데 도입될 당시에 저는 그다지 흥미가 없었습니다. 저와는 연관이 없겠거니 여겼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신경 쓰지 않고 지냈는데 랭킹 시스템의 테스트 기간이 지난 후 랭킹 시스템 내 특정 랭크에 이르게 될 경우 한정 아이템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생겨났습니다. 전 그 한정 아이템을 얻고 싶어졌습니다. 결국 간간히 재미로 하던 게임이 어느덧 하루 일과가 되어 대부분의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실제 게임도 하고 지인과 연습도 하고 관련 영상을 유튜브에서 찾아보기도 하였습니다. 랭킹 시스템이 도입된 지 언 일 년, 그치만 전 아직 한 번도 한정 아이템을 얻지 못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은 저 외에는 다들 특정 랭크에 도달하는 데 성공하여 한정 아이템을 얻는 것 같습니다. 게임이란 게 이기면 참 즐겁고 재밌는데 질 경우 얘기가 달라집니다. 게임이 잘 안 풀릴 경우는 패배자가 된 기분이 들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인생 자체가 엉망이 되어버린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게임은 게임일 뿐이지 않냐, 그까짓 게 대수냐고 하신다면 맞습니다. 게임일 뿐입니다. 인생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항목이 아닌 일부 또는 작고 간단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 간단한 것조차 제 원하는 바대로 못 해내는 제 자신이 너무 바보 같다는 건 바뀌지 않습니다. 지난날을 돌이켜보면은 무언가 하나 이뤄내보고자 열심히 했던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학업을, 누군가는 일에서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 열심히 노력을 했을 것입니다. 전 게임을 좋아해서 게임을 남보다 잘하기 위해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부었습니다. 그치만 얻고자 하는 걸 얻지 못한 채 좌절감만 맛보았습니다.
최근엔 게임을 잘하려면 많은 지식 정보를 알아야 함은 물론 순간순간의 판단력도 뛰어나야 하니 머리가 좋은 사람이 게임도 잘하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간 들인 시간을 비롯한 에너지가 아까워 게임을 내려놓지 못하겠는데 애써봤자 안 될 것 같고 저 스스로 희망 고문을 자처하는 것 같아 포기해야 하나 싶은 요즘입니다. 학업, 시험, 진학, 취업, 승진, 대인관계, 예체능 등등 어떠한 분야에서든 원하는 바를 이루신 게 있으신가요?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